안녕하세요. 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청하면 이가리 토지 한번 손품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네, 계획관리지역이 있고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보통 성장관리계획구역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없으신 분도 있는데 어떤 사항들을 의무사항이나 이제 권장하는 부분들을 준수를 하면 인센티브를 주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생겨난 이유는 이제 너무 이제 난개발이 될 가능성이 좀 큰 곳을 이렇게 합니다. 여기는 또 지적 재조사를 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들을 또 해놨고요. 우선은 도로 인접하고 있습니다. 우선 3D로 한번 보시죠. 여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양과학고가 예전에 있었는데 이전을 하면서 조금 낚시 위주 하는 그런 어촌 마을입니다. 이제 캠핑이나 뭐 그런 것들 하시는 곳도 있고요. 현장을 가니까 차량이 못 지나가고 이런 건 아닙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뭐 지도로 한번 여기에 이제 실질적으로 뭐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네, 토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우선은 지금 현재 무허가 건물이 이제 철거는 안 됐고요. 우선은 그 공부상은 뭐 대지, 나대지로 되어 있지만 실제 현황상은 이제 슬레이트의 주택을 다 철거를 해야 됩니다. 뭐 여기에 땅이 위치해 있습니다. 우선은 뭐 땅은 나쁘진 않지만 이제 한번 그 용도에 맞게 쓰실 수 있는 분들이 필요하겠죠. 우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지방에 이제 시골에 가면 촌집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촌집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제 무허가 미등기, 또 무허가 등기, 또 뭐 허가 <laughs> 미등기, 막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laughs> 사실은 이런 거를 이제 하다 보면은 현황과 많이 다르다는 걸 좀 많이 아시고요. 그 손품을 하다 보면 많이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우선 현장을 많이 가보고 또 경험을 많이 쌓다 보면은 또 많이 아시게 될 거예요. 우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